경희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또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약초를 봤습니다. 네, 지금 소개할 약초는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소개를 했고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 번 소개한 거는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이 약초 역시 현대인들한테 현실적으로 도움이 돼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애용을 하셔야 되는데 며칠 전에 이제 일주일 안 된 것 같아요. 전화가 왔는데 이분도 이제 저한테 약초를 배우신 분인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분이 인플란트를 하고 있어요. 인플란트 공사 중이에요. 시공 중. 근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그 치조골이 좀 약한 사람들은 이 시공 기간이 길어집니다. 상태를 봐가면서 이제 계속 하는 거죠. 이분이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래서 걱정을 하고 있던 차에 저한테 이제 약초를 배우고 이 약초가 그런데 효과가 좋다더라 라고 배웠잖아요. 실제로 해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도 너무 좋다는 걸 느꼈고, 중요한 것은 이제 담당 의사가 하는 얘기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좋아졌죠? 놀란 거예요. 엄청 놀라는 거예요. 자, 이런 사건들은 사실 이분 케이스만 국한된 건 아닙니다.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소개할 약초는 치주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 일단은 제가 추천을 하고요. 치주질환. 그리고 인플란트를 했건 안 했건 중요한 거는 인플란트를 하기 전 사람이건 지금 이분 사례처럼 하고 있는 사람이건 한 사람이건 다 필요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게 되는 잇몸질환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앞에 있는 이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자, 이렇게 잎이 이렇게 심장 모양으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낮게 자라는, 제가 이게 거의 다 자란 상태거든요. 발목 높이보다 살짝 더 올라와 있죠. 이 정도로 크고 있는 약초인데 족도리풀이라고 해요. 족도리풀. 이 족도리풀은 왜 족도리풀이라고 했냐면 옛날 우리 여인네들이 이제 시집 갈 때 머리 장식으로 쪽두리, 그러니까 족두리예요. 족두리. 그런데 이게 족도리풀이에요. 두리가 아니고 도리, 도리도리. 아, 또 농담이 안 통해요. <laughs> 자, 어쨌든 족도리풀인데 언어가 약간 바뀐 거예요. 족두리풀이라고 하는 게 맞을 텐데 족도리풀이라고 한 거죠. 어느 부위가 닮았냐? 자, 우리 카메라 이것 좀 잘 잡아 주실래요? 자, 꽃을 보면 꽃 안쪽에 꽃술을 좀 포커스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 꽃술의 모양이 옛날 여인네들이 했던 그 족두리를 닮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눈에 닮아 보이시나요? 그쪽에 있는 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닮았나? 닮았어요? 그러니까 이 꽃잎이 닮은 게 아니고요. 꽃 안에 있는 꽃술의 모양이 족두리를 닮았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이름을 붙여놨을 때 참 관찰력도 좋았어요. 예. 그래서 족두리 풀이라고 했는데, 족도리 풀이죠. 족도리 풀. 자, 그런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할 겁니다. 이 족도리 풀의 뿌리가 약입니다. 그리고 그 뿌리는 오늘 여기는 이제 자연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케이스는 없어요. 근데 제가 가능하면 자료 사진으로 보여드리긴 할게요. 뿌리가 아주 가는 뿌리입니다. 팥뿌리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뿌리 이름을 약 이름으로 세신이라고 하죠. 가늘 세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자는 무슨 신자일까요? 몸 신자가 아니고 매울 신자예요. 예. 우리 여기 같이 오신 선생님이 아까부터 아는 척을 많이 하시려고 방송 스타일이십니다. 제가 보니까. 자, 그런데 가늘 세자에 매울 신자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양새는 가늘고 맛은 맵다라는 뜻인데, 이 매운맛이 정도가 혀를 마비시킬 정도로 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옛날 사람들은 이것을 마취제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 세신이, 이 뿌리죠. 이 세신이 그 구취를 제거하는 효과도 좀 있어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먹는 은단, 옛날에 은단 먹어봤죠? 박하사탕 먹어봤나요? 박하사탕에 박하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세신이 들어갑니다. 은단에도 마찬가지고. 자, 그게 들어가서 이렇게 화한 느낌도 주고 구취를 없애는 효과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옛날 사람들은 어디에 이제 사실 사용처가 치아로만 국한시킬 건 아닌데, 전문가들은 이 세신이 감기약에도 들어가고요. 근데 감기약은 우리가 뭐 약으로 달여 먹을 건 아니죠, 사실. 비염약에 들어갑니다. 자, 제가 한 달 전에 코로나 걸렸어요. 코로나 걸린 이후에 이제 몸살도 있고 했는데 좀 끝날 때쯤에 뭐가 있었냐면 콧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세신이 들어간 비염약이 있거든요. 그거를 달여서 먹었죠. 사실 중이 제 머리를 깎아요, 안 깎아요?
저도 잘 안 깎습니다. 그런데 약을 잘 안 먹는다는 뜻이에요. 근데 너무 이제 증상이 심하니까 달여서 먹었는데 사실 한두 천 만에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거를 거의 대부분 남겨놨죠. 그 증상이 있는 사람한테 드렸죠, 지금은. 자, 그 정도로 비염에 쓰는 약이에요. 이 세신은 비염에 쓰는 약인데 비염에만 쓰는 게 아니고 저는 여러분께 잇몸 질환에 추천하고 싶은 거예요. 방금 사례자 이분이 이거를 드시고, 아, 먹는 거 아니에요. 가글. 자, 가글. 어떻게 가글 하냐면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약초가 뭐예요? 첫 번째.
백지.
자, 제가 우려했던 사건들이 발생을 하죠. 여러분들의 머리 기억력이 그렇게 오래지 않아요. 구리대.
그때 전에 하나 했는데.
구리대 뿌리 백지. 백지하고 이 세신하고 같이 넣어서 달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가글을 합니다. 그러면 이분처럼 인플란트 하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요. 인플란트 안 하고 그냥 틀니만 하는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아니면 우리 그 브릿지라고 하죠. 이렇게 보철하고 이런 분들도 잘 안 닦으면 잇몸 질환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거를 달여서 가글을 하시면, 백지하고 세신을 달여서 가글을 하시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 제가 이거는 정말 여러 번 경험한 거고 얘기할 것도 정말 많은데 그냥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그냥 제 스스로 발견 또는 발명을 했느냐? 아니에요. 우리 조상들이 백지하고 세신이 들어간 처방을 썼어요. 그것도 먹는 약이 아니고 가글로. 제가 그거를 응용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 조상들이 우리한테 물려준 그 유산을 우리도 이어가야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물론 치과에서 대부분 잘해줍니다. 그런데 몸 상태에 따라서 진짜 내가 치조골이 너무 약하다, 태어날 때부터 잇몸이 너무 약했다, 이런 분들이 치과에서 다 해결이 안 됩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천금 같은 약이에요. 예. 재밌나요, 여러분? 네. 질문. 아, 잎은 먹으면 안 돼요. 자, 세신이 독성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일 만한 독성은 아니지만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예를 들면 암을 일으킨다든지 이럴 만한 독성 물질이 있습니다. 근데 그 독성 물질이 여러분 이 잎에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나물로 먹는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뿌리에도 그 독성 물질은 있습니다. 우려되시죠, 여러분? 하지만 잎보다는 적습니다. 그리고 달였을 때 그 독성 물질이 많이 없어진다는 연구 논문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달여서 가글을 하는 거는 여러분한테 유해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글을 할 때는 몇 그램을 써야 되는지 아마 유튜브 시청자들 물어보실 텐데 적당량 하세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입이 마비가 돼가지고 아마 입을 벌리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여러분이, 저는 한 10g 정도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끝낼까요?
네.
네. 자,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